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에 위치한 타운하우스를 보여드릴 건데, 일반적인 수직형 타운하우스가 아닌 복층형 타운하우스이거든요. 심지어 테라스가 무려 25평이나 됩니다. 분양가는 준공전 은행 대출감정 중으로 유선 문의를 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요. 실사용 면적은 한 38평가량 사용을 하고, 테라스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5평이나 되는 큰 테라스를 보유를 하고 있어요. 간단한 입지 조건을 말씀을 드리면은 초월역 2km 내외에 있고 한 자차 5분 거리에 모든 편의시설들을 다 누릴 수가 있습니다. 주차는 세대당 한 대 세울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 3번 국도가 인접해 있다 보니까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혹은 이천, 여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도 상당히 용이한 현장이에요. 간략하게 현장에 대한 정보를 드렸고요. 제가 실내 공간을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가보시죠. 네, 전실 공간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전실부터 상당히 모던한 느낌이 듭니다. 한쪽으로는 세 칸의 신발장, 하부에 띄움 시공도 되어 있어서 데일리 슈즈 보관하시기에도 용이하고요. 한켠으로는 일괄소등 버튼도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을 보시면은 전신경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나가시기 전에 스타일 체크도 용이하고, 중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이제 실내가 다들 궁금해 하실 텐데 이제 전실을 통해서 실내 공간들을 보여드릴게요. 가장 먼저 앞쪽으로 이렇게 건식으로 세면대가 있기 때문에 들어오시자마자 손을 씻을 수가 있고요. 이 안쪽으로는 게스트 화장실이 있는데, 게스트 화장실은 제가 거실 주방을 보여드린 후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치형 구조물을 따라 들어오게 되면은 거실과 주방이 있는데, 일단 거실은 오픈형 거실로 개방감이 상당히 뛰어나고요. 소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닥은 타일, 벽과 천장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옆쪽으로 상부는 큰 픽스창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채광 역시 상당히 좋을 것 같네요. 네, 가구 배치는 그냥 여기다가 소파 두시고 이 반대편에다가 대형 TV 두고 활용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거실 뒤쪽에 있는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주방 동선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동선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제가 아까 거실에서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하나, 그다음 주방에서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식탁 자리를 보여드릴 건데, 식탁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6인용 식탁을 두셔도 되고요, 뭐 8인용 식탁 혹은 10인용 식탁을 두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이렇게 미니 홈바가 있기 때문에 저기를 통해서 뭐 주방 가전제품 올려두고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냉장고는 기본 옵션 사항입니다. 이 옆쪽으로는 삼성의 광파 오븐도 있고요. 하트 제품의 사각 싱크볼, 그다음에 상하부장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삼성 제품의 3구 쿡탑과 후드가 있고, 그리고 이 주방에서 나갈 수 있는 정말 큰 테라스가 있거든요. 테라스 공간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테라스로 이동을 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부 다 폴딩 도어로 되어 있어서 여름철 혹은 오늘같이 날이 좋은 날에는 이 폴딩 도어 다 열어두고 이곳에서 야외 식사 즐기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고 주방 개방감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보시는 것처럼 일부는 이렇게 데크 테라스로 조성이 되어 있고, 테라스가 여기서 끝이냐? 아닙니다. 이 옆쪽으로 엄청 크게 또 테라스가 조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일부분은 잔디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린 자녀분 뭐 풀장으로 꾸며주셔도 좋고, 반려동물 놀이공간으로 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작게 텃밭을 가꾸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테라스가 또 있어요. 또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바로 안방에서 출입이 가능한 데크 테라스가 있거든요. 이 창이 안방에서 통하는 창이에요. 제가 이 창은 다시 실내에서 한번 언급을 해드릴게요. 와, 테라스가 이거는 거의 한 20평, 25평 정도 되는 넓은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는 복층형 타운하우스입니다. 이렇게 테라스 공간까지 보여드렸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이제 남은 공간들을 순차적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테라스 공간을 모두 보여드렸고, 이제 1층에 있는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1층 안방이 정말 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공간은 그냥 침실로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갖춰져 있습니다. 이 안방에서도 나갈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있고, 이 공간은 아까 제가 테라스에서 보여드린 공간이고요. 그리고 별도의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지금 디귿자로 드레스룸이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옷 보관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 욕실도 있는데 안방 욕실도 정말 완벽해요. 앞쪽으로 일체형 비데가 설치가 된 양변기, 세면대, 거울로 활용이 가능한 수납장, 그리고 파티션 안쪽으로 욕조까지 있기 때문에 반신욕 즐기시기에도 무난해요. 위쪽에 샤워기까지 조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1층에 안방까지 보여드렸고, 이제 게스트 화장실을 보여드리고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게스트 화장실을 보여드릴 건데 그냥 말 그대로 딱 용변만 볼 수 있는 공간이고 여기에 양변기 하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1층 공간은 다 보여드렸고요. 2층으로 올라가서 2층 공간들을 보여드릴게요. 네, 2층으로 올라왔는데 가장 먼저 미니 거실을 보여드릴게요. 이 미니 거실 같은 경우에는 카페처럼 이렇게 파벽으로 포인트를 주셨고요. 이쪽에다가 보시는 것처럼 그냥 원형 테이블 두고 사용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옆쪽으로는 싱크볼과 쿡탑도 있기 때문에 뭐 세대 분리도 가능하고 저기에 무지선반도 있어서 뭐 예쁘게 DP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2층 방 두 개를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픈형 거실로서 정말 개방감이 좋거든요. 그리고 2층 이 거실을 조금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유선 문의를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2층 첫 번째 방을 보여드릴 건데, 와, 2층 첫 번째 방도 사이즈 진짜 커요. 그리고 한쪽 벽에 전부 다 장이 있어서 뭐 옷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있습니다. 소재는 바닥은 강마루고 벽과 천장 실크 벽지, 양 옆으로 큰 창이 있어서 뭐 환기라든지 채광도 상당히 좋고, 이 반대편에 보시면은 picture rail까지 있기 때문에 뭐 액자 같은 거 걸어 두시기에 용이하세요. 그리고 각 방마다 보일러 컨트롤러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다용도실을 보여드릴 건데 제가 아까 1층에서 다용도실을 못 보여드렸잖아요. 다용도실이 2층에 이렇게나 넓게 있습니다. 저기에 세탁기, 건조기 나란히 두셔도 되고 뭐 수직 배치를 하시고 지금 공간 엄청 여유롭잖아요. 남는 공간에다가는 장 짜셔서 그냥 잔짐 보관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큰 창도 있고요. 이제 2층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릴 건데 방의 소재는 동일하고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도 갖춰져 있어요.
이제 2층 마지막 공간인 공용 욕실을 보여드릴 건데, 앞쪽으로 양변기, 세면대, 수납장, 거울, 이렇게 파티션이 예쁘게 타원형이네요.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도 있고 천장에 보시면은 환풍기까지 완벽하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에 위치한 복층형 타운하우스에 대해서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이 현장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방문 예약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